우리 어르신 중엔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배움의 기회를 놓친 분들이 계십니다. 태안군에서 이 어르신들에게 청춘을 되돌려주고 평생교육의 즐거움을 선사할 문해교실을 운영합니다. 태안군이 오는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천이십삼 년 찾아가는 문해교실 학습자를 모집합니다. 찾아가는 문해교실은 최대 육 년 과정으로 진행되며 올해 교육기간은 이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로 총 팔십 회 백육십 시간으로 진행됩니다. 교육비는 무료이며 학습장에 강사가 지원됩니다. 대상은 경로당과 마을회관, 다목적 회관처럼 개방된 학습 공간이 있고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열 명 이상 모이는 모임입니다. 신청은 마을 대표나 학습자 대표를 통해 읍면 행정복지센터 또는 군 교육체육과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. 단 기존 학습자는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군에 따르면 학습장 선정은 문해교육기관 접근성이 낮은 지역에 우선순위를 두며 올해 학습장 열 곳 이내를 신규 선정해 서류심사와 학습장소 방문 확인을 거쳐 이월 초 발표 후 개별 통보할 예정입니다. 학습자는 성인 문해 교과서를 통한 한글 공부와 생활 문해 및 체험활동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참여하게 됩니다. 한편 태안군은 지난 이천칠 년부터 문해교실을 운영해왔으며 지난해 스물네 개소에서 이백칠십오 명이 참여한 바 있습니다. CBC뉴스 김수정입니다.